안녕하세요. 나녹스 주주 녹스지킴이입니다. 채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어닝콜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Erez Meltzer 씨이오는 이번 어닝콜은 평소보다 조금 길어질 예정이며 나녹스의 다양한 비즈니스 측면에 대해 많은 내용을 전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사 분기 업데이트를 공유하고 재무 결과를 검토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동안 나녹스 팀이 이룬 진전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이는 나녹스의 기술과 사명으로 성공적인 미국 상용화의 첫걸음을 내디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현재 나녹스 아크 시스템의 상용화를 확대하는 과정에 있으며 나녹스 솔루션에 대한 인지도를 높이면서 꾸준한 배포 증가를 목표로 하고 있고, 나녹스는 미국에서 상업용 인프라 및 미래 전략 계획의 구현을 가속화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처음에 나녹스는 아프리카 시장을 타겟했으나 미국의 정면 돌파함으로써 고급 진단 영상 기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나녹스 아크로 비용 및 쉽게 접근 가능한 효율적인 솔루션을 통해 의료시장 판도를 바꾸는 이점을 의료 관행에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미국 관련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나녹스는 미국 뉴저지, 뉴욕에 아크를 배치했으며 그 이후로 나녹스 팀은 미국 다섯 개 주의 추가적인 미국 배포의 진전을 이루었다고 전했습니다. 아크 시스템은 뉴저지, 뉴욕, 플로리다, 캔자스의 여러 의료 영상 및 진단 시스템 센터와 기술 및 교육센터 역할을 하는 육이육 이미징 센터에 설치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나녹스가 미국 전역에서 입지를 넓혀가기 위해 미국 영업 및 기술팀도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고 전문적인 팀을 확장함으로써 추가적인 인력을 모집하는 좋은 방향을 걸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녹스는 미국에서 점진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며 판매 네트워크를 확장하면서 추가적인 배포와 엠사스 모델을 활용하는 미국 배포 사이트에서 아크 이미징 스캔을 통해 수익 흐름을 실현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보도했고, 이는 투자자들이 매우 기다리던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어닝콜에서 더욱 많은 아크 배치에 대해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프리카 관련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프리카엔 총 세 대의 아크를 배치하였으며 가나 유지엠씨에서 아크에 대한 지속적인 데이터 및 임상 데이터 축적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나녹스는 라틴 아메리카에서 나녹스의 입지를 확장하는 데 진전을 이루었다고 전했으며 페루에 본사를 둔 의료장비 유통업체와 계약을 체결하였고 멕시코 대리점이 나녹스 아크에 대한 수입 라이센스를 찾고 있으며 첫 번째 설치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아프리카에서 투디 커넥트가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해서 수익을 창출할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전했습니다. 나녹스는 쓰리디 아크뿐만 아니라 커넥트라는 보완적인 imaging 솔루션을 구상함으로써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펼치는 것이 참 훌륭하네요. 다음은 에이아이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란다니엘 씨에프오는 지난 분기에 비해 고객 기반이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한 나녹스 에이아이 사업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한다고 전했으며 나녹스 에이아이 솔루션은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인 뉘앙스 이미징 네트워크에서 제공된다고 말했습니다. 심장 동맥 석회화 수준을 탐지하는 에이아이 기반 솔루션에서 심장 전문의 및 방사선 전문의로부터 피드백을 받아 솔루션 업그레이드 하였으며 나녹스는 또한 지난달 정기적인 씨티에서 간 약화에 대한 자동화된 정성적, 정량적 분석을 제공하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인 헬스 에프엘디에 대해 미국 식품의약청으로부터 오일공 케이 허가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나녹스 아크 시스템 배치뿐만 아니라 나녹스 에이아이의 채택을 진행하면서 매우 바쁜 시간을 보냈고 이는 완전한 나녹스 솔루션의 중요한 구성 요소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오이엠 관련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녹스팀은 바렉스 본사에서 경영진 파트너십 킥오프 회의를 마친 후 회사의 기술팀은 튜브 설계를 검증하고 생산 로드맵을 발전시키며 향후 개발을 탐색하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오이엠 관련 활동을 확대하여 산업용 이미징 장비 제조업체에 첫 번째 생산 구매 주문을 발행했으며 향후 적절한 튜브 공급을 보장하기 위해 다년간의 튜브 공급 계약을 향해 계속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보안 애플리케이션에 사용하기 위해 나녹스 아크 기술을 탐색하고 진행하는 미국 정부 기관과의 협력도 진행 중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나녹스에서 칩과 튜브 기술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핵심 기술에 대한 액세스를 허용하기 위해 측정기를 활용하는 튜브가 포함된 나녹스 데모 키트를 만들었고 이것에 대한 안전 및 규정 인증을 받았고 앞으로 몇 주 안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제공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많은 곳에서 나녹스 기술에 대해 궁금해하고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 규정 인증을 완료한 데모 키트를 만들어낸 나녹스도 정말 대단하네요. 이스라엘 빌린슨 병원에 설치된 아크는 기관 검토위원회 시험을 승인했으며 다중 사이트로 통합하기 위한 나머지 단계를 마무리하고 있고 가나에서는 아이알비가 제출되었으며 현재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나녹스 아크는 세계 최고의 학술 의료센터 중 하나로 방사선학 발전을 선도해온 기관인 빌린슨에서 비정상적인 폐 상태를 가진 환자를 스캔하는 데 사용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씨이 마크 진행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나녹스는 씨이 인증서, 아이에스 오일삼사팔오 및 의료기기 규정 엠디알 인증서에 대한 인증 프로세스의 일환으로 인증기관에 오 일간의 감사를 완료했으며 조사 과정에서 백여 건의 기록, 절차, 증거, 보고서, 사례가 제시되었고 엠디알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통과했다고 전했습니다. 아이에스 오일삼사팔오 테스트는 아무런 문제 없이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때때로 감사 후에 제조 공정을 조사하는 것을 포함하는 공식 검토 프로세스가 시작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나녹스는 신청 절차가 적시에 진행될 것으로 기대하지만 전세계 규제기관은 다년간의 코로나십구 대유행과 새로운 엠디알 규정 조정 동안 누적된 신청 backlog를 통해 여전히 작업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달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나녹스는 프로세스를 잘 진행하고 있으며 씨이 인증 프로세스를 마무리하는데 필요한 파트너와의 작업 우선순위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하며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어닝콜에 대해 얘기해보았는데요. 나녹스는 엑스레이에서 찾아보기 힘든 병변을 아크에서 확인 가능한 임상 샘플들을 홈페이지에 게시했고 사월 십일 뉴저지 센터에서 아크 시연까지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무엇보다 미국 다섯 개 주에 나녹스 아크가 배치되고 있고 이것은 몇십 대가 될 것이라고 전했는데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투자자들이 많은 시간을 기다린 만큼 이번 어닝콜에서 Erez Meltzer 씨이오는 장시간 비즈니스 업데이트 발표를 진행했으며 스스로 자처하여 육십 분 가까이 투자자들과 소통했습니다. 이후의 발표들 이십 에프 공시 자료에서 더욱 세부적인 내용들과 진행 방향들이 발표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질의응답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십일에 아크 시연 또한 예정되어 있으니 기대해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고 구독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